나겔스만이 너였구나. 어, 이거는 뜨더라고. 이렇게 같이 연관 검색어처럼.
어,
해봐서 아시겠지만 <laughs> 초등학교가 올해 좋다고 내년에 좋을 리 없고, 내년 올해 나쁘다고 내년에 나쁠 리 없고, 매년 다르니까.
네. 아, 아, 그쵸. 어, 어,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신곡 같은 데는 진짜 리스펙 해야죠. 계속 좋았으니까.
경기도 쪽은 팀도 많고 잘하는 선수도 많고.
맞죠. 어, 아, 근데 프로 선수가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비결이 뭐예요? 형이에요?
이게 아니야.
<laughs> 아니, 아, 진짜 형 아니에요?
의정부 지역에 또 팀이 많이 없었고, 거의 우리가 그 뭐, 뭐 양주, 양주, 동두천, 뭐 철원, 포천 얘는 친구들은 다 의정부로 들어올 때니까 서울 애들까지 다 들어올 그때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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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재능 있는 친구들이 그냥 그 황희찬이나 뭐 이재익 잘한 선수들 있잖아요.
음, 음.
그때도 잘했어요?
잘했지. 초등학교 때도 잘했지.
진짜 그냥 그때도 특 A급?
그치.
황희찬?
어, 어.
특히?
근데 황희찬도 엄청 잘했고 고해 멤버가 진짜 좋았어.
아, 황희찬 또래.
어, 황희찬 또래 애들이 멤버가 진짜 좋았어.
어, 어.
진짜
지금 프로 가 있는 없죠?
그때가 그 김동현 강원 에프씨에 있는 그 지금 김천상무에 있고 황희찬 하나 밑이야.
황희찬 또래예요? 하남시 아, 그 올려 뛰고 이래대요.
아, 근데 어, 올려뛰기 했거든.
아, 어, 좋죠.
그 친구 있었고. 음.
국대도 갔잖아요.
어?
그 김동현 국대도 한번 찍었잖아요.
음.
예.
잘했지.
어,
곧 근데 사실은 그 황희찬 또래 때 진짜 잘하던 친구 하나 또 있었어.
어,
황희찬이 차범근 축구 대상을 받고 그 친구는 대한축구협회 최우수선수상을 받았어.
예.
대한축구협회에서 그때는 연말에 모든 아마추어 팀부터 프로팀까지 최우수 팀 하나씩 줬거든.
어,
그 친구가 땄는데 그 친구가 포항 가서 황희찬이랑 포항을 같이 가서 저기 영국으로 갔지. 그래서 볼튼에 있다가 풀럼에 있다가 포츠머스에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왔지.
어. 친구 알아요. 포츠머스 간 친구.
어, 김재현.
제, 제, 맞죠?
어,
어. 그 나이키 출신이잖아요.
맞아, 맞아.
예, 저도, 예, 그 출신이라 연결점이 있습니다.
아, 맞다, 맞다. 그래. 어, 어.
예.
그 친구가 진짜 잘했지. 그 친구가.
아, 근데 지금 어디 있어요?
지금 수원에프씨에 있다가 저기로 갔어.
원래 수원 에프씨,
경주 한수원.
아, 그 친구도, 하, 스타일 진짜 좋던데, 축구가.
음. 그때 멤버가 좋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
음,
보니까 그때 멤버가 그렇게 좋았는데도 프로 선수가 많진 않잖아. 그 해 나온 친구들이.
아, 예, 어, 아, 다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이제 안타까운 거지.
열한 명이 다.
다 좋았어. 골키퍼까지 다.
아, 진짜.
골키퍼 친구는 프로까지 갔고, 그리고 중앙수비 친구도 프로까지 갔고, 어, 미드필드 그 갔고, 양쪽 갔고, 어, 그렇지.
예, 예. 어. 근데 이름을 날린 선수는 황희찬이랑 이제 그 친구 조금 그래도 날렸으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럼 황희찬이 거기서 일 번이긴 했어요? 어땠어요? 스타일 자체가? 진짜 그때부터 황소?
똑같아. 황소야.
음.
공이 절로 빠졌어.
어.
그러면 에이 저거는 이러면 잡아.
빨랐네요.
어, 엄청 빨랐지. 그리고 이제 뭐 중학교랑 해도 우리가 이제 빠르면 공에는 빨리 쫓아가잖아.
어, 어,
빠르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초등학교들이 그 경합 상황일 때 약간 이제 몸에 밀린다거나 뭐가 이런 게 생기는데 중학생이랑 할 때 얘는 그런 게 없었지.
어, 어. 중학생을 해도.
중학생이랑 해도 일단 얘가 쫓아오면 얘 거야.
어,
중학생이 먼저 앞으로 뛰어갔어도 얘가 뒤에서 쫓아오면 얘 거야.
어. 아, 막 몸을 부딪혀서라든.
어, 어, 몸을 비비고 들어가서 이제 직공으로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무섭지, 사실은.
그 저돌적인 건 타고난 거예요?
음, 타고난 거지, 타고난.
만들어진 건 아니고 무조건 타고난 그런 건.
그렇지. 어, 원래 그런 거 같아, 보면.
아, 사실 그런 게 진짜 있어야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
황희찬 엄청 노력하잖아요.
그렇지.
어,
그래야지 그게 탁 빛을 발하지 뭐.
어, 덩치가 컸어요?
그때 덩치가 그렇지.
좀 큰 스타일이었죠, 황희찬. 예. 아니, 막 이 차 성장도 좀 빨리 오고.
아니 그런 정도는 아니야.
그런 아니고.
어, 그런 좀 두껍긴 했지만 막 어, 다른 막 우리 초등학생들 보면은 어, 벌써 어른 같은 애들 있잖아.
예. 그것도 재능이다. 어.
그러진 않았어.
아, 진짜.
등치가 그러진 않았어. 딱 그냥 표준인데 약간 좀 음, 두꺼운.
아, 두꺼운. 어. 그래서 막 중학교 때부터 쫙쫙쫙 커가지고 몸도 크고 바로 그럼 포항으로 간 거예요?
그렇지. 음. 바로 포항으로. 잘했어.
와,
잘하게. 그때 다른 학교 감독님들이 김재현한테 자석이라고 불렀어.
볼이 붙어 다녀.
어, 볼이 가면 다시 돌아온다고.
어, 어.
잘했지, 그때도.
작았어요?
작았지.
어, 작았는데도 진짜 탑이라고 불렀어요?
음. 자, 우리가 이렇게 축구 잘하는 애들 보면
예.
축구를 처음 하는 거야, 얘가 진짜 축구를 어디서 배우지도 않고 처음 왔는데 공이 탁 왔는데 인사이드로 탁탁 잡는 애들이 있어.
어, 어,
그런 애들은 얘는 축구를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거를 탁 인사이드로 공이 오는데 탁탁 잡지? 어, 약간 신기하거든.
와.
그런 애들은. 우리가 오면은 인사이드 가르쳐주고 뭐 공을 이렇게 잡아라 뭐 가르쳐주는데 공을 탁 찾으면 인사이드로 탁탁 잡아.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애들은 벌써 어, 느낌이 다른 거지.
어, 어, 어.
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당시 팀에 필요했던 선, 만약에 둘 중에 한 명 골라라고 하면은, 만약에 한 명은 무조건 없어야 돼.
아, 아, 싫다 싫어.
어, 아, 그 정도로 가면 황희찬 급이었구나.
<laughs> 음, 근데 이제 희찬이가 힘이 더 좋고, 음, 활력이, 어, 해결을 한 능력이 되고.
힘이 더 좋고, 하- 해결할, 해결할 거고. 어, 중앙,
예를 들어 내가 뭉창 갔을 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내가 못한 게 뭐냐면
어, 어,
희찬이를 이렇게 내가 키웠다고 그러잖아.
어, 어, 어,
사실은 물론 이제 내가 가리키긴 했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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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희찬이를 가르쳐준 사람들이 많잖아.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뭐 그 옆에서 도와주신 부모님들도 계실 거고 응원해준 사람도 있을 거고 이제 그 알게 모르게 또 도움을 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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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들이 다 같이 황희찬이라는 선수를 만든 거거든.
음, 음, 음. 아, 그치, 그치.
황희찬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잘 했지만 또 중학교, 고등학교로 선생님들 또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또 이렇게 그 친구가 이렇게 딱 힘을 받게끔 딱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지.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런 분, 그런 분들 만나는 게 또 복이고, 자기 복이고.
음, 아, 근데, 예. 음, 아, 근데 형님 역할이 최고 컸죠. 이 사실 초등학교 때 재능 발굴해주고 시작시킨다는 게 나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희찬이는 어떻게 왔냐면 부천애야, 부천애.
예. 어,
부천 아- 친구인데 부천에서 그 팀이 해체가 됐어. 그러면서 넘어온 거야.
부천에서 의정부까지.
어, 의정부로 넘어온 거야. 그때 해체되면서, 그 팀이 해체되면서 넘어온 거야.
와, 어, 성실했어요, 그때도?
그래서, 응?
그때도 성실했어요?
성실했지.
어,
근데 이거는 확실해. 프로 선수가 되려면 성실해야 돼.
아, 그냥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아,
무조건, 무조건 성실해야 돼. 그러니까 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애들 이렇게 보다 보면 요즘 유럽 축구나 이런 걸 많이 봐서 아이들이 약간 겉멋이 좀 있어.
맞죠, 맞죠. 음, 따라 하려고 하고, 음,
어, 뭐 겉멋도 있고 항의 같은 것도 심판한테 항의도 막 하고 막, 어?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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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막 그런 게 좀 있어. 막 또 넘어지면 안 일어나고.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하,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벌떡 일어나서 하면 되는데 안 일어나.
음, 음. 맞지, 맞지, 맞지.
막 그런 게 좀 있어.
음, 음,
겉멋이 좀 드는 애들이 있어. 근데 그런 친구들은 조금 아쉽지 이제.
음, 음, 음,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근데 프로에 이렇게 성공한, 그래도 프로로 이렇게 간 친구들 보면 안 간 친구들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그런 친구들 중에 성공을 하는 거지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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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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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그렇게 성실하게 하는 친구들 중에 성공한.
음, 아,
근데 그런 친구들은 확실히 다르지.
아, 무조건 기본 옵션으로 들고 있어야 되는.
들고, 그렇지. 그건 들고 있어.
와.
그
만약 안 가지고 있었는데 프로가 하는 사람 있어요?
그런 친구는 없는 거야.
한 명도 없어요.
응, 한 명도 없는 거야.
아, 어.
내가 아는 지금
진짜, 와, 얘 초특급 재능이다라고 했는데 그게 없어서 실패한 애들도 많아요.
그런 애들도 있지.
근데 그런 애들은 사실 그 문턱도 못 가보는 거죠.
사실은. 문턱도 못 가봐.
중간도 못 가보죠.
못 가는 거야.
그냥 사춘기 오면 끝나는 거죠.
그렇지, 끝나는 거야. 그냥. 왜냐면 분명히 축구를 하면 어, 어려운 상황이 올 텐데 본인한테 분명히 어려, 그게 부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뭐, 뭐 권태기처럼 축구가 약간 싫을 수도 있고 어, 친구들이 더 좋을 때도 있을 거고 뭐 그런 상황이 분명히 본인한테 올 텐데 계속 올 텐데 그걸 어떻게 이겨내야 하느냐의 싸움인데 그런 친구들은 사실은 못 이겨내는 거지, 그 상황 자체.
아, 진짜 국룰이다, 이거. <laughs> 어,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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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무조건 오죠. 예, 예. 맞지, 맞지. 음, 맞지, 맞지. 음, 아, 아,
그래서 대부분 이제 잘 될 땐 연락이 잘 안 와. 잘 될 때는 뭐 자기들 알아서 다 막 가니까.
어, 맞죠, 맞죠. 어,
근데 예를 들어 뭐 축구를 관둔다거나 무슨 고민거리가 있으면 나한테 이제 연락이 오지.
예, 예. 음, 아, 아, 아.
본인한테 연락이 오면 다행인데 이제 부모님한테 연락이 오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부모님한테 연락이 오면 거의 얘 마음은 벌써 어, 회생 불가인 거지.
거의 그거는, 아, 거의 회생 불가. 아,
근데 이제 본인이 나한테 전화를 했을 경우는 희생, 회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음.
왜냐면 본인이 직접 나한테 전화를 한 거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자기가 어떻게 변화돼 보려고.
용기 내서, 어,
어, 자기가 전화해 본 거니. 그러면 이제 뭐 학교로 우리가 부른다거나, 어, 얘기를 한다거나, 어, 밖에서 돌아가고, 응, 다시 하고.
어. 아, 그런 애들은 조금 바뀌어서 돌아가고, 거의, 거의 축구를 다시 하고. 음,
근데 이제 뭐 부모님한테 연락이 왔다.
아, 답이 없죠.
이러면 이제 조금 이제
아,
왜냐면 난 초등학교 선생님이 나한테까지 전화가 올 정도면 벌써 다 거치고 도저히 안 되니까 나한테 보낸 거거든 지금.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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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음. 그럼 이제 부모님 만나서 얘기해보고 뭐 불러서 얘기하는데
어, 음. 그럼 프로 갔던 애들은 그런 가정이 한 번도 없었죠. 뭐, 맞죠.
그렇지,
그냥 묵묵하게 자기가 잘 됐고 계속 잘 하고.
그렇지, 그렇지. 본인도 어려운 상황이 있었겠지 물론.
와, 에, 에, 에.
내가 모르는 그 중고등학교 때 어려운 그런 것들이 있었겠지.
이게, 어, 에, 에, 어, 어. 음, 음.
근데 본인들이 잘 이겨낸 거지.
이겨낸 거죠.
그렇지. 자기들의 그런 뭐 스스로 이겨낸 거지.
음, 스스로.
누구한테 도움을 받았던 어떻게 됐던 그래도 본인들이 꿈이 있으니까 내가 여기까지 가야 된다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도 버티고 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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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와.